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착하디 착한 흥부와 심술쟁이 놀부 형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뽀로로와 친구들 중에서 과연 누가 놀부와 흥부가 될까요? 조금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봐요. 유라와 놀자. 구렁이가 제비를 잡아먹으려고 하잖아. 애끼, 저리 가라, 구렁아. 제가 이 은혜는 꼭 잊지 않고 갚을게요. 여기 박씨예요. <laughs> 자, 이제 박이 다 익었으니 박을 한번 타볼까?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여보, 이게 뭐예요?
이제부터 여기는 우리 집이니까 썩 나가거라, 크롱.
아이고, 아이고, 형님. 이대로 저희를 내쫓으면 어찌합니까? 저 불쌍한 자식들을 좀 보십시오.
시끄럽고 얼른 빨리 나가란 말이다, 크롱.
여보, 그냥 가요. 형님 성격 몰라요? 어쩔 수 없죠. <laughs>
엄마, 아빠, 배고파요. 꼬르르르, 저도요.
여보, 안 되겠어요. 이대로 가다간 아이들이 쓰러지겠어요. 형님한테 쌀이나 좀 빌려봐요. 그래야겠소. 아이고, 형님, 형수님. 저 어린 것들을 봐서라도 보리쌀 한 자루만 주십시오.
보리쌀은 무슨 없다, 크롱. 맞아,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이 주걱 맛이나 봐라, 이야.
착! 아이고, 보라. 어? 근데 이건 찹쌀이잖아? 아이고, 형수님, 이건 찹쌀이 아닙니까? 이쪽 뺨도 이쪽 뺨도 때려주십시오.
뭐라고? 애끼 이놈! 빨리 가라, 크롱.
아이고, 형님, 형수님. 아, 형님, 형수님, 그만하세요. 저희가 그냥 갈게요. 여보, 어서 가요. 으끄끄끄. 이거라도 먹어요. 이런 거 먹지 말고 빨리 와요. 으으으으. 가자, 얘들아. 이제부터 여기가 우리가 살 집이에요. 얘들아, 얼른 들어가자.
배고파요, 엄마, 아빠. 으앙.
이제부터 우린 뭘 먹고 살죠? 걱정하지 마시오. 다 어떻게든 되게 돼 있어.
슉, 슉. 살려주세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구렁이가 제비를 잡아먹으려고 하잖아. 애끼, 저리 가라, 구렁아. 칙칙칙칙. 어, 괜찮니, 제비야?
감사합니다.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잠깐만 기다려봐. 여보, 여보! 무슨 일이에요, 여보? 아무래도 제비가 지붕 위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진 것 같소. 어머, 뭐라고요? 잠깐만요.
아이고, 많이 아팠겠구나. 내가 고쳐줄게. 이렇게 붕대를 감아놨으니까 조금만 쉬면은 금방 회복할 수 있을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터면 전 죽을 뻔했어요. <laughs> 아니야, 회복될 때까지 푹 쉬다 가렴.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은혜는 꼭 잊지 않고 갚을게요. 그래, 조심히 가라. 흥부 아저씨, 여기 박씨예요. <laughs> 이걸 꼭 심으세요. 고마운 제비가 박씨를 두고 갔구나. 아빠, 박이 뭐예요? 이 박씨를 심어서 박이 주렁주렁 열리면 이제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거야. 우와, 정말요? <laughs> 여보, 얼른 박씨를 심어봅시다. 착착착, 착착착. 박아 주렁주렁 열려라. 자, 이제 박이 다 익었으니 박을 한번 타볼까? <laughs> 그래요, 여보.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얼른 해주세요, 아빠. 톱을 가지고 와서 한번 갈라봅시다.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여보, 이게 뭐예요? 박 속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이 들어있다니. 우와, 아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글쎄, 나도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구나. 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다니. 여보, 우리 두 번째 박도 얼른 따봐요. 그래, 좋아요. 두 번째 박을 가지고 옵시다. 박을 타세, 흥부가 박을 타네. 흥부가 박을 타네. 영차, 영차, 펑! 아이고, 머니나, 이게 뭐야? 금은보화잖아. 이게 다 얼마야? 우린 이제 부자예요. 우와, 경사났네, 경사났어. 마지막 세 번째 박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얼른 세 번째 박도 타봅시다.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아휴, 이건 또 뭐지? 얼른 공사를 시작합시다. 뭐라고요? 저희가 멋진 집을 지어드릴게요. 집을 지어준다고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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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다 됐습니다. 어머, 여보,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제비가 우리에게 행운을 주고 간 것 같아요. 우와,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예요? 그래, 얘들아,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된다. 경사났네, 경사났어. 여보, 글쎄 그 얘기 들었어요? 흥부네가 부자가 됐대요.
뭐라고? 그 가난뱅이 흥부가 어떻게 부자가 됐단 말이오, 크롱?
글쎄, 제비다리를 고쳐주고 박씨 하나를 얻었는데 그 박 안에서 금은보화가 가득 나왔다네요.
뭐라고, 크롱?
우리도 제비다리를 고쳐주자고요.
그래, 제비 어딨냐? 제비, 요놈만 나와라. 팔랑팔랑팔랑팔랑팔랑. 어, 제비잖아. 이, 탁. 아! 옳지, 잡았다.
<laughs> 어? 다리가 멀쩡하네. 아, 아파요. 걱정 마라, 제비야. 내가 곧 고쳐주겠다, 크롱. 여보, 얼른 해봐요. 하, 이제 됐으니까 날아가서 박씨를 물어오너라, 크롱. 흥! 촉촉촉. 촉촉촉촉촉촉촉. 착. 어, 옳다구나. 박씨가 왔구나, 크롱. 어? 근데 박씨 색깔이 왜 이러지, 크롱? 여보, 얼른 빨리 심어봐요. 그래, 일단 심어보자고, 크롱. 착착착, 착착. 얼른 얼른 박아, 박아. 자라다오. 여보, 드디어 박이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서 우리도 갈라봐요. 좋아, 그럼 박을 타게 톱을 가지고 오시오. 어, 뭐가 나올까? 박을 타세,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으아, 이게 뭐예요 대체? 웬 똥물이냐? 크롱, 냄새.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우, 이상하다, 크롱. 아무래도 이 박은 썩은 것 같으니까 다른 박을 타봅시다. 두 번째 박은 좀 괜찮겠죠? 얼른 타봅시다. 박을 타세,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엉! 아! 으아, 이게 뭐냐, 크롱! 오! 으아, 어떻게 된 거냐, 크롱? 이건 또 뭐야? 괴물이다, 괴물! 엉! 여보, 이것 좀 어떻게 좀 해봐요. 나도 모른단 말이요, 크롱. 으아, 어떡해! 깡! 엄마야, 방금 뭐였어요? 나도 모르겠다, 크롱. 여보, 너무 무서웠어요. 뭔가 이상하다, 크롱. 마지막 박이 하나 더 있긴 한데, 정말 타도 될까요? 이건 뭔가 잘못된 것 같으니까 마지막 박에는 분명히 금은보화가 있을 거요. 얼른 한번 타봅시다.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이건 뭐냐, 크롱. 꼼짝 마, 손 들어. 뭐예요? 살려주세요. 너희들 뒤돌아. 저기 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척척척. 살려주세요. 이때다. 얼른 가서 집안에 있는 걸 몽땅 털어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척척척척척.
두목님, 남은 거 없이 싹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가시죠.
그래, 가자. 여보, 이제 간 것 같은데. 이게 뭐냐, 크롱. 우리 집 다 털렸잖아. 내 보물, 내 땅 문서, 내 집 문서. 으아! 이제 우리는 거지가 됐어요. 어떡해요.
형님, 형님!
형님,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게 몽땅 다 도둑 맞았네. 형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형님을 모시고 살게요. 뭐라고, 크롱? 나는 너를 내쫓기만 했는데 나와 함께 가자고, 크롱. 흥부야, 내가 잘못했다. 으앙. 무슨 말씀입니까, 형님? 어서 가요. 형수님도 얼른 따라오세요. 고맙네, 흥부. 흥부와 놀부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지나치게 욕심부리면 가지고 있는 것도 몽땅 잃을 수 있다는 거 이제 놀부도 알았겠죠? 놀부야, 앞으로 흥부처럼 착하게 살아야 돼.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